오늘은 3기 신도시 중에서도 단연 화제인 남양주 왕숙신도시 본청약에 대해 가장 최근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2025년 5월 3일 현재 기준으로 확인된 핵심 정보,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왕숙신도시는 남양주시 진접진관 퇴계원읍 1대 1지구와 1패 2패동의 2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7만 5천 가구가 공급될 예정이며 이 중 1지구에는 약 6만 가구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2025년 하반기에는 왕숙 1지구에서 본청약이 진행됩니다. 7월에는 A1, A2, B1, B2 블록에서 총 2177가구가, 11월에는 A14, B17 블록에서 392가구가 청약을 받을 예정입니다. 왕숙신도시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B노선이 지날 예정이며 지하철 9호선 연장선 계획도 있어 서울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4호선 연장선과도 가까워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사전청약 당시 전용 59제곱미터의 분양가는 약 4억 3,500만 원으로 추정되었으나 업계에서는 본청약 시 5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왕숙신도시는 분양 가상한제가 적용되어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공급됩니다. 특히 신혼부부나 청년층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자격 요건을 미리 확인하시고 청약 일정에 맞춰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정확한 공고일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LH청약센터 또는 3기 신도시 홈페이지에서 공지될 예정입니다. 사전 청약에 참여하지 못했던 분들, 이제 본 청약 기회를 꼭 챙기셔야겠죠? 오늘은 이렇게 남양주 왕숙신도시 본청약에 대한 최신 정보를 정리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부동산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